이렇게 수비학적으로 나하고 잘 맞는 장소에 있을 때 기회나 좋은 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어떤 내가 너무 잘 안 풀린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장소를 한번 옮겨 보시는 것도 너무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숫자로 푸는 인생보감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반갑습니다.
선생님, 저번에 저희가 이 타고난 생일로 알아보는 내 적성과 천직에 대한 이야기 해봤는데, 오늘은 그 시간에 이어서 이 자기의 사주에 나온 그 숫자로 보는 좀 나한테 잘 맞는 장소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고 싶어요.
네네.
왜냐면 내가 있는 위치나 어떤 상황에 따라서 내 운도 바뀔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들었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저번에 봤던 그 숫자에 관련된 이야기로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일단 숫자로 계산하는 방법은 생년월일을 모두 더하면 됩니다. 예를 들면 1998년 더하기 4월 더하기 22 이렇게 더했을 때 이 숫자가 2000이 넘는 경우에는 각 번호를 하나하나 하나씩 다 더하면 그게 운명수가 되는 거고요. 2000 미만이 되는 경우는 앞자리 두 자리, 뒷자리 두 자리를 각각 더한 다음에 나온 값을 다시 모든 숫자를 한 자리로 다 더했을 때 나오는 값이 여러분의 운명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숫자 계산하는 게 조금 헷갈리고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에 제가 계산기를 만들어 놨으니까 이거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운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 수비학에서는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는 나의 행동, 나의 선택과 나의 행동. 두 번째는 내 옆에 어떤 사람이 있는지, 세 번째는 내가 어느 장소에 있는지에 따라서 이게 내 운이 달라지기도 합니다. 운을 뺏기기도 하고 운이 더해지기도 하는데요. 자, 오늘은 장소에 대해서 한번 나눠보도록 할게요.
네.
첫 번째 숫자 0번은 어느 장소가 잘 맞냐면 0번은 역마가 있는 사주예요. 그래서 움직임이 곧 에너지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움직일 수 있는 어떤 교통요지에 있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역 근처나 공항 근처나 이렇게 쉽게 내가 움직일 수 있는 어떤 교통편이 잘 되어 있는 장소를 갔을 때 큰 기운이 들어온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히려 구도심이나 산속으로 가시면 안 돼요. 이 사주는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 사주는 1번 사주라서 못할 게 없는 사주라고 말씀드렸죠. 이 사주는 큰 도시, 상업도시에 갈수록 좋아요. 왜? 거기서 좋은 기회가 더 많이 나타나니까요.
음,
그래서 뭐 IT밸리의 뭐 판교, 상업중심지 뭐 강남 이런 쪽, 그러니까 메인 도시, 큰 도시에 갈수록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거기서 좋은 기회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음,
이 사주 역시 외곽 지역이나 아주 소외된 장소를 가시면 안 좋아요. 자, 세 번째 2번은 있는 분들은 물이 있는 조용한 곳이 좋다고 나옵니다. 2번 사주는 물이 있으면서 조용한 곳이 좋다. 이 사주는 직관력을 200% 이상 올릴 수 있는 물이 흐르는 곳에 근처에 있을 때 아주 좋은 기운이 들어온다고 나옵니다. 뭐 과천이나 아니 강이 흐르는 쪽, 뭐 북한강, 남한강, 뭐 낙동강 이런 쪽 있죠.
음,
이런 쪽에 가까이 있을수록 좋은 기운을 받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 사주는 산이 많은 곳보다는 물 가까이 있는 곳이 좋습니다. 자, 이제 네 번째 3번 사주인데요. 3번 사주는 언덕의 여왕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음.
언덕진 곳이 좋습니다. 네, 평지보다는 언덕진 곳이 좋은 사주입니다.
어.
아주 좋은 풍요의 기운이 들어온다고 나올 수가 있는데 뭔가 내 3번 있는 사주에 너무 평평한 곳에 살고 있다면 살짝 언덕진 곳에 사시면 아주 좋은 기운이 들어올 수 있다고, 아주 좋은 기운이 들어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평지를 피하시는 게 좋죠. 이 사주는.
아, 반대로 평지를 피하는 게 좋다.
네, 맞습니다. 약간 언덕진 곳이 좋다라고 나오고요.
음.
4번 있는 분들은 권력의 중심이 있는 곳이 좋아요.
음.
권력이 있는 중심이 어딜까요?
약간 정치인들이 있는,
맞습니다. 정치, 행정 쪽 가까이 있는 게 좋아요. 예.
음.
어떤 뭐 국회의사당이나 아니면 뭐 동사무소나 어떤 그런 권력이 모여 있는 곳 있죠. 예, 예.
아.
이런 근처에 있을수록 좋아요. 이분들은 자수성가형 사주고 권력을 쟁취할 수 있는 사주다 보니까 이 근처에 갈수록 아주 강한 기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음.
예, 그래서 서초동도 너무 좋죠. 예.
음.
5번 사주를 보면요. 5번은 교육과 관련된 곳에 좋아요. 예.
음.
어떤 교육기관들이 많은 학원가, 뭐 교육기관이 많은 도시들, 아니면 학원가, 이런 뭐 학교 근처, 이런 쪽으로 갔을 때 아주 좋은 기운이 들어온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네.
예, 5번 사주가 남을 가르치고 남을 도와줬을 때 잘 되는 사주라서 이렇게 나오네요.
음.
그럼 6번이 있는 사람은 트렌드의 중심입니다.
트렌드의 중심이요.
네, 그러니까 엄청 인기 있는 핫한 곳에 갈수록 좋아요.
음.
네, 인기가 많은 사주다 보니까 그곳에서 좋은 분들과 좋은 기운을 받을 수가 있는 거죠.
어. 음.
그래서 트렌드한 곳에 가시면 좋고, 너무 옛날 도시는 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자주 바뀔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은.
네, 맞습니다. 트렌드에 맞춰서 좀 가시면 좋죠. 네. 그 다음에 7번 있는 사주도 0번하고 똑같아요.
음.
교통 지점이 많은, 교통적으로도 유리한 곳에 갔을 때 좋아요. 왜? 역마가 있는 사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사주도. 그래서 쉽게 움직일 수 있는 곳, 그런 곳이 좋다고 나오고요.
음. 네.
단 제주도도 좋다고 나옵니다. 네.
제주도요?
네, 뜻밖의 곳이라고 나오는데 7번 있는 사주가 디귿, 지읒이 잘 맞는 사주라서 지읒, 제주도하고도 잘 맞습니다. 참고하시면 좋고요.
음.
7번 있는 분들이 뭔가 잘 안 풀린다면 제주도 한번 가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8번 있는 사주는 중앙에 잘 맞습니다. 어떤 도시든 어떤 곳 지역이든 중앙 있죠. 우리 뭐 서울 같은 경우에는 중앙이 강남인가요? 제가 서울을 잘 몰라서.
네, 한 강남에서 그 사당이나 이쪽을 많이 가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죠. 그 중심, 그러니까 어떤 지역에서 중심이 좋다고 나옵니다.
음.
8번 있는 사주가 그렇게 나오고요. 자, 9번 있는 사주는 장소보다는 방향입니다. 북쪽 방향이 좋아요. 네. 그래서 9번 있는 사주분들은 위로 올라갈수록 좋아요. 예를 들면 부산에서 뭐 충청도, 충청도에서 서울 이렇게 올라갈수록 좋아요.
음.
네, 그 사주가 있다고 나옵니다. 네.
네.
그 다음에 10번 있는 사주는 변화의 물결을 받는 사주라고 나와서 신도시들 있죠. 새로 생기는 신도시들.
네.
이런 곳에 가서 좋은 기회나 반전이 일어날 수 있다고 나옵니다.
음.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수비학적으로 나하고 잘 맞는 장소에 있을 때 기회나 좋은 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어떤 내가 너무 잘 안 풀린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장소를 한번 옮겨 보시는 것도 너무 좋습니다. 네.
어.
그래서 기운을 바꿀 수 있는 부분은 아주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내가 한 곳에서 너무 오래 있었다고 생각드시는 분들은 장소를 바꿔보시는 것을 적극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실제로 선생님이 상담 사례에서도 봤을 때 본인의 위치를 바꾼 것만으로도 훨씬 더 수월하게 인생을 살아가신 분들이 많으신가요?
네, 맞습니다. 아까 7번 있는 사주 있는 분들 있죠. 이분들이 중에 7번 있는데 외곽진 곳에 살고 있는 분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아주 답답해하고 뭔가 잘 안 풀린다고 오신 분들이 있었는데 약간 교통 중심지로 옮기고 나서 기운이 많이 좋아졌다고 좋은 기회도 생겼다고 저한테 연락 오신 분도 있었습니다.
네. 음.
네.
음. 이 사소한 차이 하나 때문에 본인이 더 쉽게 갈 수 있는 방법도 있다라는 거를 좀 사람들이 알아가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